오늘 오전에 곡성 동악산 산행에 이어 오후에는 광양 백운산 산행을 하기 위해서 진틀 들머리 왔습니다. 오늘은 오후니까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산행을 하고 바로 하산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백운산 계곡 물이 엄청 많습니다. 폭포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등산로 입구는 병암산장 오른편으로 갑니다. 여기서 백운산까지는 이 점 칠 킬로미터. 오늘은 진틀에서 올라와 가지고 진틀 삼거리로 해서 신선대나 백운산 정상으로 해서 내려오겠습니다. 백운산 들머리를 들어서서 계곡을 따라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돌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위 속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숯가마트가 있는 진틀 삼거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신선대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바위 형상이 굉장히 웅장합니다. 신선대 오르는 길도 만만치 않습니다. 앞에 데크 계단이 보입니다. 신선대 올라가는 길이 진짜 힘들어요. 신선대가 칠십 미터 남았습니다. 여기가 신선대 바위입니다. 아, 아름답다. 올라가 봐야 되겠다. 당연히 올라가야지. 여기. 저 계단을 밟고 신선대로 올라갑니다.
드디어 나무덱을 밟고 해발 천백구십팔 미터 신선대 암봉에 올랐습니다. 신선대 정상에 올라서니 가슴이 뻥 뚫리는 지리산 view를 감상합니다. 신선대에서 백운산 정상을 향합니다.
여기도 삼거리가 나타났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진틀 삼 점 일 킬로미터, 왼쪽으로 가면은 백운산 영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백운산 정상이 바로 앞입니다. 백운산 정상 데크 전망대입니다. 호남 정맥의 마지막 끝자락이 백운산입니다. 바로 앞이 정상입니다. 드디어 백운대 정상에 올라섰습니다. 해발 천이백이십이 미터 백운산 정상입니다.
정상에서 바라본 조망은 지리산이 손에 잡힐 듯 성큼 다가섭니다. 노고단에서 반야봉, 토끼봉을 거쳐 천왕봉까지 지리산 파노라마 view가 펼쳐집니다. 백두대간의 정기가 꿈틀대는 산줄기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하산을 합니다.
정상 아래서 검은 염소를 발견합니다.
여기서 진틀까지는 삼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드디어 계곡으로 내려섰습니다. 이 계곡을 건넙니다. 진틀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진틀까지는 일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오늘 올라왔던 길을 다시 내려가게 됩니다.
병암산장을 지나 백운산 산행 들머리였던 진틀마을 도로변에 내렸습니다.
진틀버스 승강장에서 광양 백운산 산행을 종료합니다.